공연 후에 또 내일 공연을 위해서 또 부족한 부분들 채우고 또 회의하고, 네.
네. 그쵸. 모니터도 하고.
모니터도 하고 뭐가 부족했는지 따끔한 충고도 받고, 네, 그러면서 또 내일 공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와주신 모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내일 볼 수 있으면 보고요. 꾹꾹 불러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谢谢谢谢。
또 다른 말도 해주세요.
아,
그대로 멈춰. 중국말이고 홍콩말로 할 수 있잖아요.
에이, 그러지 마요.
신동이시야? 아, 그거 지금 여기 다시.
지금 여기 다시.
지금 뭐 现在. 다시 자. 오케이. 네, 요새 개인적으로 재진이 형이 중국어 공부를
大家好。
너무 잘 어울린다. 너무 잘 어울려.
정말 어디 가서 저 이런 얘기 한 적이 있는데 정말 성룡 아들보다 더 닮았어요. 성룡.
그죠? 저도 아들 사진 봤는데.
아들 사진 봤는데 아들은 오히려 성룡이랑 안 닮았고 얘가 정말 성룡이랑 똑같이 생겼어.
그럼 혹시 제 아들도 성룡을 닮아지나요?
그건 모르겠어요.
그건 모르겠고 코는 닮을 것 같아요.
재진이 코가 진짜
정말.
아, 왜 또 내 코를 집중을 하고.
大家好. 자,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뭐 하고 싶은 말 마지막.
아니, 재진이 클로즈업 한번 잡아달라고.
요새 클로즈업을 안 잡았구나.
클로즈업.
클로즈업 한번 들어가면서 노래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자,
쭉 들어갑니다. 더 들어가 주세요.
더 들어가세요.
더.
더 들어가 주세요.
내 생에 시간만은 너와 함께 하고 싶어. 마치 꿈만 같은 걸 이제 나 혼자가 아닌 너와 함께 하는 거야.
그렇지.
더 크게 불러주세요. 하나가 둘이 돼 여지껏 내가 숨기게 자리했던 슬픔이 개고 이제 내 인생의 끝까지 묻히게. 너만 있으면 돼. 기억해줄래? 이 순간에 내가 하는 약속, 사랑하는 너에게 나를 다 줄게. 너의 친구 약속.
수많은 나를 기다려왔는 줄 아니. 이제 모두 앞에서 손을 꼭 붙잡고 우리 함께하는 거야.
고맙습니다. 조심히 돌아가세요. 자, 오늘 멋진 정말 오프닝 정말 멋지게 연출해주신 항상 저희 때문에 고생 많이 애쓰시고 정말 모든 혼신의 힘을 기울여 주시는 우리 무대 감독님 그리고 총 연출 감독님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옛날 춤들 하나하나 되돌려 보면서 안무를 완벽하게 저희에게 가르쳐주는 또 댄스팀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멋진 조명 또 여러분들 또 잘 들을 수 있게 소리 하나하나 잘 잡아주시는 음향 스태프분들까지 저희 정말 진심을 다해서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무엇보다 제일 여러분들에게 제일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세종 경기장에서 이렇게 공연을 할 수 있었던 건 진심으로 여러분들 덕분이라고 생각들고요. 그리고 제가 갑자기 제안하고 싶은데 사방으로 다 같이 모여서 가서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동서남북.
네. 해야죠.
동서남북이에요?
네.
여기 북 아니에요?
아이, 같이.
자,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젝키였습니다. 자, 오른쪽도, 자, 여기도, 자, 우리 저쪽 한번 갈게요. 고맙습니다. 뒤에 잘 보였어요? 고맙습니다. 조심히 가시고요. 저 위쪽도 네, 내일 봬요.
내일 봬요.
고맙습니다. 자, 지금까지 젝키였습니다.
젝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또 봐요. 꼭.
고맙습니다.
자, 우리 이쪽도.
서쪽? 서쪽 가야죠.
여기가 서예요? 아, 저쪽.
<laughs> 사실 정해진 건 없어요.
네. 동서남북이라고 하셔가지고요.
네. 사방팔방이요.
뭘 이렇게 주렁주렁 다 입고 오셨어요?
아니, 팬 여러분들 계셔가지고.
저희 뒤쪽도 저기 저 끝에 계신 분도 계세요. 세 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젝키였습니다.
열심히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끝으로 저쪽에서 인사드리면서 저희 갈까 합니다.
자, 여기서 우리 아이고, 왜 이렇게 수고하세요. 자, 단체 인사 손잡고. 이거 잠깐만 내려놓고. 아, 이거 다 소주병이야? 아, 먹지 말래요. 다시 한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젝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谢谢. Thank you.
恭喜发财!
뭔데 그거?
아, 빨리
돈 많이 버세요.
아, 그래요?
일본어도 해주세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내일 봐요.
また明日。